금융자본의 규모, 우리 시대정신님, 모처럼 좋은 시도, 인들한테 상상력을 부여하는, 불러일으키는 좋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지금 과학자들이 인공뇌에다가 눈을 만들었대요. 이거 굉장한, 이런 뉴스는 일면톱 뉴스입니다. 예, 인드라 같은 사람한테는 오늘 본 뉴스 중에 제일 중요한 뉴스예요. 인공뇌에 눈이 달렸다. 예? 사람의 오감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눈이거든요. 예, 눈은 뇌의 일부, 뇌에서 나온 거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요. 예, 이게 어떤 의미까지 나면 코도 아니고 입도, 코나 입이 몰라도 눈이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영원론. 야, 그럼 이 인공뇌는 영혼이 있는가? 이런 어떤 원초적인 존재론적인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이 인공뇌는 영혼이 있나? 그전에는 영혼이 있다 없다 얘기를 할 수가 없었지만 눈이 달렸다고. 이런 건 굉장한 과학적, 종교적, 여러 가지 철학적 논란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낙태 얘기할 때 어디까지가 새로운 생명인가? 어? 아기가 정자 단계에서 그 다음에 어디 어디 어디까지가 예, 어떤 생명으로 봐야 될 것인가, 이런 논쟁처럼 인공뇌는 생명인가 아닌가. 이 지금 여태까지 인공뇌는 생명으로 보지 않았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 눈이 달렸기 때문에 논란이 좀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들한테 오늘 제일 흥미로운 뉴스였다. 이렇게 보시고요. 예. 야, SF에서나 보던 게 점점 하나씩 나오네요. 요거 이제 시대정신님, 금융자산 규모 생각할 때 뭐 이렇게 딱 보면은, 예, 중국 애들이 1부터 4위까지 있는데 그런 거다. 예. 자, 이들아가 9번 세상에서 자본을 어떻게 정의하죠? 예. 9번 자본이라는 것은 데록주의 순수 자산은 얼마 안 돼요. 예, 만수르보다 없을걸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운용자산이 중요한 겁니다. 운용자산은 뭐죠? 예. 예. 이런 거죠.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 스마트폰. 예? 스마트폰으로 설명하면, 예, 우리가 가진 메모리는 이 스마트폰 한 대밖에 없지만 저들이 가진 메모리는 클라우드 기법을 이용해서 세상의 모든 휴대폰 메모리를 다 가지고 있어. 다시 말하면, 예, 운용자산이라는 것은 운용이 중요해요. 운용. 그냥 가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운용할 수 있나.
예. 구규본의 금융자산 개념이라는 것은 내 것도 내 거고 네 것도 내 거야. 반쪽 정은이 가진 비자금도 내 거고 시진핑의 비자금도 구규본 거고 사우디, 만수르, 푸틴 가진 어떤 암호화폐, 비자금, 조세피채 숨겨둔 돈 다 그게 다 구규본 거예요. 그게 운용자산의 힘인 거죠. 예? 저 탈레반 정권이 가진, 예? 마약으로 번 돈도 딱 구규본 거예요. 그게 운용자산의 힘이에요. 이걸 이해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예? 중국의 상업은행이 암만 돈이 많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투자은행이 중요한 거고 운용자산이 중요한 겁니다. 예. 그건 전 세계 네트워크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돈 많다고 헛지랄한다? 예를 들면은 뭐 자기, 예? 뭐 수조 원 가진, 아, 나 돈 많아. 돈 많은 게 막 장땡이야 이러면서 한국 선물시장에 나타나서 돈지랄 해보세요. 순식간에 세계 네트워크가 연결돼 가지고, 예, 호구 만듭니다. 그게 운영의 힘이에요. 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시대정신님이 잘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인드라가 그동안 주장했던 것, 대한민국 주도 한반도 통일, 영구적 한미통화 스와프가 인드라가 한미 회명으로 가는 길이라고 했죠. 근데 국민우리 하나은행 합병, 이것도 얘기했죠. 인드라가. 금산분리 폐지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자 네트워크의 삼성전자 참여, 이것도 얘기했고요. 여기 하나 더 붙인 다음에 인드라는 소득세, 법인세, 그 다음에 상속세, 그 다음에 이러한 각종 노동 법안, 이런 것들을 패키지로 처리하자. 박정희 정신을 지키는 거다. 박정희 모델이 아니라 박정희 정신이다. 지금 반쪽민주당이 집착하는 것은 오히려 그런 고도 성장 시기 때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최적화된 모델이에요. 그걸 여태까지 고집하면서 부동산 정책을 맘대로 하니까 부동산이 이렇게 개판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지금, 예, 현실화하는 것이 바로 박정희 정신이다. 그런 면에서 소득세, 법인세, 상속세를 독일, 스웨덴, 미국식으로, 예, 국제기준, 인드라 늘 강조하는 게 상식이다. 자유상식론, 예, 국제기준대로 가자. 이런 겁니다. 이렇게 강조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금융 전문가께서 누군지 아시죠? 국민은행과 하나은행, 우리은행을 합병하기보다는 국민은행과 신한은행, 우리은행을 합병하는 게 낫습니다. 블랙록이 국민은행과 신한은행 지분을 많이 들고 있거든요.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 예, 그렇죠. 요즘 블랙록이, 예, 국민은행하고 신한은행 많이 사고 있고, 특히 국민은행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블랙록이. 이런 면에서 볼 수 있고, 예, 그래서 우리은행하고 하나은행이, 예, 이게 세 개가 함께 되는 것보다는 두 개 두 개로 해서, 예, 왜냐하면, 예, 태네님이 잘 아시겠지만, 예, 독점은 안 되잖아요. 시중은행도 두 개면 돼. 예, 거대 시중은행 두 개와 그리고 지점들이 통합될 수밖에 없습니다. 점점점 인터넷으로, 예, 비대면으로 갈 게 틀림없기 때문에 지점에 사람이 필요 없어요. 그럼 통합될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은 어차피 특히 미쓰비시 같은 거 통합되고 있으니까 지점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지점들이. 예, 그래서 통합된다면은 방향은 국민은행과 신한은행이 손잡는 게 좋고, 제가 볼 때 하나은행하고, 예, 우리은행이 합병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거대 은행과 또 농협은행 이렇게 있으면 되겠다. 국책은행 몇 가지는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규모를 키워야 된다. 이게 인드라 늘 지론이었습니다. 이게 시중은행 규모를 키우면 보다 제조업 지원도 더 잘 되고 있을 수 있고 외환위기에도 안정적이게 된다. 이런 대안을 인드라가 제시한 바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업은행은 놔두세요. 예. 지금 우리가 보통 4대 시중은행이라고 하지 기업은행까지 포함시키진 않잖아요. 예. 우리가 보통 시중은행 하면 4대 시중은행이가 기업은 아무데나 껴도 돼요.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laughs> 안 껴도 되고 그냥 저 기업은행은 그냥 그 정체성 그대로 남아있어도 되고요. 예. 중요한 건요. 이거 선생님, 예. 국민은행과 하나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요 네 가지 중 네 가지가 통합돼야 된다는 거예요. 기업은 통합돼도 좋고 안 돼도 좋아요. 그리고 농협은 남아있어야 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이 4대 거대 시중은행이, 예, 이게 통합돼야 되지 기업은행이야 뭐 하든 말든. <laughs> 그렇죠. 예, 깍두기인데 뭐. <laughs> 말하자면 저 그렇게 보고. 자, 25분 남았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나의 손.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인드라가 얘기하는 거. 깝깝할 때는 우리, 릴렉스 하자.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원래 이제 오늘 아침에 가게를 출근할 때는, 일요일이니까 뉴스가 별로 없겠네 하면서 못하면 그냥, 노가리나 까자. 뉴스 없으니까. 역시 한국은 하루가 멀다고 뉴스가 쏟아지는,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뉴스가 쏟아지는군요. 네. <laughs> 네. 다른 사람들은 콘텐츠 걱정 많이 하는데, 인드라는 전혀 콘텐츠 걱정 안 합니다. 오히려 넘쳐나서 걱정이야. 예, 1시간짜리. 예, 오늘도 1시간짜리를 됐습니다. 갑자기 형광등 여전히 깜빡거리고 오늘따라 오후 5시부터, 예, 왼쪽 갈비뼈 하단, 예, 맨 하단 쪽에서 갑자기 통증이 밀려옵니다. 이게 그냥 담이겠죠, 담. 예, 인드라가 요즘 일주일에 두 번 집에 안 들어가고 가게에서 자다 보니까, 예, 불편하게 잠을 자다 보니까 담이 걸린 것 같네요. 예, 어쨌든, 내일 건강검진 하는데 내일 혹시, 예, 방송을 못할 수도 있어요. 건강검진 다녀오고 이 담도 있고 그래가지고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할 겁니다. 예, 근데 한다고 보시고 내일부터는 방송이 더 앞당겨집니다. 밤 9시 통금. <laughs> 야, 이거 누구한테 하는 건지 알겠죠? 어? 예? 문땡과의 최초의 그때는 문땡이었고, 예? 4.15 전까지는 문땡, 4.15 이후에는 문천지, 재보궐 선거 이후에는, 예, 문전비, 예? 문전비, 예? 지성아 기자가 정권 교체된대 확신하고 있어. 어떡할 거야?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마자세. 아니, 지금 멀쩡하잖아, 형광등. <laughs> 예? 방송 시작하고 딱 2, 3분 뒤에 모니터링 시작합니다 하고, 예? 한번 압력 한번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그냥 좋게 생각하자고요. 우연이고. 예. 자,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